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딸기 번식시키는 방법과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제가 이거는 봄에 딸기를 이렇게 걸이형 화분에 화초처럼 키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왜 이게 화초처럼 되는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러너 줄기가 쭉쭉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딸기 모종이 달렸답니다. 이거 자체로도 화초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 딸기는 이파리도 예쁘고 특별히 병충해가 없죠? 딸기 이파리 한번 보세요. 병충해가 없습니다. 네, 햇빛 잘 드는 곳에 놔두셔야 되겠죠? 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딸기를 따먹고 러너 줄기를 자르지 않으면 이렇게 예쁘게 화초처럼 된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키우다 보면 겨울에는 딸기 따먹는 건 포기하셔야 되겠죠? 한 두 개 정도 사셔가지고 하나는 러너 줄기 키우지 말고 겨울에도 딸기 따서 드시고, 하나는 이렇게 예쁘게 화초처럼 이렇게 러너를 번식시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어떤 화초보다도 저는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가. 음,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그런데 이걸로 돈을 어떻게 버냐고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딸기 모종이, 자, 이게 딸기 모종이죠. 여기에서도 이렇게 또 이 러너 줄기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번식력이 이렇게 좋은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 저도 러너 줄기를 처음 키워봤는데요. 여기 이제 새로 또 나오고 있는 거고, 여기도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고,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뿌리 보이시나요? 까만 거 이거. 이게 뿌리랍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가 딸기 모종 하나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봄에 딸기 사서 심으실 때 이거 하나에 삼천 원씩 주셨죠. 요거보다 조금 큰 거. 제 친구는 딸기 모종을 너무 작은 걸 사왔다고 하더라고요. 한 요만한 거 사온 것 같아요. 그래서 딸기가 열릴라다 만다고 그런 거 보니까 한 요 정도 된 거 사온 것 같더라고요. 아마 봄에 제 친구는 딸기를 늦게 심었는데 봄 중반쯤 심었습니다. 그냥 봄에 이렇게 딸기 러너를 내가지고 이게 모종을 심어가지고 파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 딸기를 따먹을 수가 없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키운 이 딸기 모종을 가지고 이제 내년 봄에 딸기를 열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딸기가 잘 열리죠. 자, 그러면 어떻게 딸기를 가지고 돈을 벌까 알려드릴게요. 아, 웃긴다고 웃지는 마시고요. 제가 이 러너 줄기를 두 개를 키웠죠. 여기 하나가 또 있는데 이거를 번식시켜 가지고 내년 봄에 삼월 달쯤에 이게 포트에다 심어 가지고 한 개 잘 키우면 딸기 열리게 해서 뭐 삼천 원 이상 받아도 되겠죠. 딸기 열리지도 않은 거 삼천 원씩 팔고 있으니까 딸기를 열리게 해서 삼천 원씩 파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이거 오십 개 열린다 생각하고 오, 삼, 십오, 십오만 원 뚝딱 버는 거네요. 요즘에는 뭐 다양하게 판매할 수가 있죠? 어, 집 앞에 놓고 파셔도 되고, 또 이제 유튜브 하신 분들은 요 유튜브에다 파셔도 되고, 또 가장 쉽게 팔 수 있는 게 당근. 당근에다가 파시는 분들 많죠? 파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땅이 있으신 분들은, 텃밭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그냥 뽕 빼가지고 땅에 파묻으세요. 땅에 파묻고 이거를 흙 위에다가 그냥 요렇게 내버려 두면 지가 알아서 여기서 뿌리가 내린답니다. 뭐 덮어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놔두면 이 아이들은 생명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그냥 흙에 뿌리를 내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뿌리를 내리면 하나씩 잘라 가지고 뿌리가 완전히 내린 다음에 이제 줄기 잘라서 이거 캐 가지고 이 포트에다가 하나씩 심어서 키우시면 되겠죠? 그러면 봄에 딸기가 열리겠죠. 그렇게 해서 딸기를 열리게 해가지고 남보다 좀 다르게 하시면 됩니다. 딸기 열리게 해서 예쁘게 키워서 삼천 원씩 팔면 아주 불티나게 팔릴 겁니다. 그러면 이거 하나 키워서 십오만 원 버는 거 똑딱입니다.
또 뭐 이렇게 해갖고 좀 살짝 눌러 주셔도 되고, 스티로폼 상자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죠? 하나 더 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다 물을 주셔야 되겠죠. 그래야 뿌리가 내리니까. 너무 과습은 하시지 말고 겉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을 주시고, 이거 원 딸기, 엄마 딸기, 엄마 딸기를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이 줄기를 통해서 이제 여기 아기 딸기에서 뿌리가 날 때까지는 영양이 공급이 되니까 이거를 자르지 말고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이 아이가 크게 되면 이제 뿌리가 내린 거니까 이게 또 말라가면 그때 가서 잘라도 됩니다. 성급하게 자르시지 말고, 또 지저분하다고 성질 급하신 분들은 미리 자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 제가 그냥 이거 잘라 가지고 심었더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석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놔두셔도 뿌리 내립니다. 이게 뭐 잘하면 이십만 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두 개만 하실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눌러 놓으셔도 되고, 아이고, 이게 지금 방향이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일단 간단하죠? 제가 이제 집 앞에다가 화분 같은 걸 막 놨더니 어떤 분께서 이거 꽃들 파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팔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판매하는 방법은 다양하니까 뭐 파는 게 창피한 건 아니죠. 뭐 심심하시면 그렇게 해서 당근이나 이런 데 올려서 팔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화분에다 여러 개 심어 가지고 파셔도 되고요. 잘 아셨죠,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